엄마, 오늘 어디에 왔어요?
네. 미장원에 왔어요.
미아, 미용실, 아, 미장원?
아, 염색하려고요.
뭐 하실라고요? 염색?
네.
아, 흰머리?
흰머리.
아, 흰머리. 토요일에 염색하러. 어, 여기 어딘데요? 미용실 어디예요?
요거.
아시는 분? 아시는 데예요?
응, 아신.
아, 소개받고, 어, 미용 머리 잘하는 곳이에요?
응, 잘하는 거.
어, 어떻게?
뿌리 염색도 하고 잘하는데요.
아, 약을, 약을 좋아야 될 텐데.
약이 좋지요.
약이 좋아.
네.
아, 머리 하고 나면 좋아요?
예, 예.
어, 한번 들어가 봅시다.
네.
예.
이래, 이 모습을 찍으면 어떻게 되겠냐.
염색 잘 하셨습니까?
네.
아, 네. 흰머리 하신 거죠?
예, 흰머리 있지요.
아, 네. 잘 나왔습니다.